네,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사십 대 전후에서 여성분들이 주로 시술을 받으셨는데 오, 육 년 전만 하더라도 이십 대 남성부터 칠십 대 남성까지 남성의 비율이 점차로 많이 증가되고 있는 추세이며 전 연령층에 대해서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편입니다. 주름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일 회만으로도 가능하며 주름이 심한 경우에는 일, 이 회 정도 더 추가 시술을 하고 있으며 저희 병원에서는 일 년 무상 보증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주름 개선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. 네, 미간 이마 신경차단, 교근 사각턱 부위, 승모근 부위, 종아리 부위, 이 부위를 신경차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볼륨성형외과 한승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